안녕하세요. 똘똘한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어낸 종이, 종이팽이를 좀 알려드릴 텐데요. 지금은 좀 그래서 조금 테이프가 좀 부-, 많이 붙여져 있습니다. 이 팽이는 레인보우 프렌즈의 그린이란 팽이고요. 이 팽이는 레인보우 프렌즈의 블루입니다. 공격력, 공격, 뭐야, 이건 방어고요. 이것도 방어입니다. 잠깐에 돌려야 돌아가고요. 이건 공격이에요. 제가 지어낸 것들 중에 제일 잘 돌아가요. 이제 이 색종이 오백 장으로 제가 접어보겠습니다. 일단 색종이 몇 장이 필요하냐? 세 장이 있어야 되고요. 먼저 몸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레이드, 이건 이름은 제가 뭐라고 지을 거냐고요? 제가 걔 이름은 소드, 소드 쉴드라고 지을 건데요. 방패 공격이란 말이에요. 일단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건 그냥 저 잠옷이 아니라 그냥 진짜 옷이고요. 다리 것만 되죠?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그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. 이제 어떻게 하냐면 대문접기를 해주세요. 그래도 잘 들어가겠죠? 그리고 이걸 이렇게 다각도만 한 개를 접고 이 집 모양 이렇게 집 모양 집 모양 이렇게 그럼 이렇게 집 모양이 되죠. 근데 이게 이거 때문에 잘 안 되네요. 이걸 이렇게 펴서 집 모양 같이 이걸 이렇게 잘 집어서 눌러주면 이렇게 집 모양이 되거든요. 이제 이쪽도 똑같이 별 모양이 되죠. 이제 다시 보여드릴게요.
팽이랑 똑같고요. 이제 이렇게 이 직접기, 직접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 집 똑같은 모습을 잡아주세요. 그리고 이제 이걸 이렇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 사각주머니를 똑같이 사각주머니. 전 언제 네모 아저씨 따라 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자신감이 생겨서 이렇게 종이까지 이걸 기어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주세요. 저까지는 아시죠? 자극적인 것도. 그 다음엔요, 이 틈이 생기죠? 이 틈을 일로 넘겨주세요. 한 개 하고 두 개 하고 또 세 개 하고 또 네 개까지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하면 이 팽이랑 거의 비슷하죠? 그러니까 이걸 이거 음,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.
이 정도 것 같은데?
어, 잠깐만요. 누가 좀 옮겼군요. 이걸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몸통 모양 거의 다 완성되는데요. 이거는 비슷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쪽 이건 그쪽으로 또 반대쪽 당겨주시면 이제 이게 좀 멋진 모양이 되었죠? 하고 이제 그 다음 모양 돼요. 여러분, 제가 좀 이상하게 접었는데 주름이 많이 생겨서 그냥 이 주름에 따라 그냥 이상하게 그냥 접어볼게요. 누가 잘 접었는지 아까는 모르겠지만, 어, 접기가 쉬운데? 주름이 있어서. 응, 응, 빨리 된다, 주름이 있어서. 근데 이쪽까지는 아닌 것 같아서 주름 안 만들었거든요. 합체가 좀 전 어려워요. 야, 자, 이만큼 만들었거든요. 이제 이걸 이쪽으로 당겨주세요. 당겨서 눌러버려요. 이것도. 그럼 이제 이 모양이 되죠? 이 모양들은 이렇게 펼쳐주세요. 프레임 완성. 몸통과 가운데 완성되었고요. 이제 종이로 코어를 만들어 볼게요. 일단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반대쪽도 또 반으로. 그리고 이제 방석접기를 해주시고요. 그냥 대충 접어도 됩니다. 방석접기. 제가 지금 대충 접고 있는데요. 엄청 대충 접고 있거든요. 아까 그 이거 중간에 끼우는 거랑 똑같아요. 제가 아직 이름이 다 외우지 못했어요. 왜냐하면 똑같이 그냥 계속 두 번까지는 앞으로 이렇게 반복해주세요. 세 번까지 반복해주시고요. 이렇게 앞으로 접기.
뭔가 지금 구독자가 일곱 명밖에 없는데 여러분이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네요. 저희 채널을 전 다이아몬드 버튼을 받고 싶거든요. 꼭 지금 아무 버튼도 없어요. 그러니까 좀 저희 도와주세요. 이렇게 잡으면서 이거 이렇게 잡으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, 네, 이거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모양이 이제야 좀 나오나요? 냠냠 냠냠. 그거를 좀 끼워야 되는데 너무 큰데요? 좀 더 작게 해야 됩니다.
그러면 이 팽이가 완성됩니다. 다이아몬드 팽이, 다이아 팽이를 완성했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까지 꾹꾹. 안녕.